정치권과의 유착 의혹으로 물의를 일으킨 이단 신천지가 이십 대 대선이 끝난 뒤 공격적인 포교 활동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신천지가 조직적으로 지지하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신천지 포교 활동이 더욱 기승을 부릴 것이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동해안 산불 피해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서른다섯 채의 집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한교총 서른다섯 개 회원교단이 한 가정씩 책임을 지고 거처를 잃은 이재민들을 위해 집 짓는 일에 앞장서기로 한 겁니다. 각 지역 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동네 우리교회. 오늘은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대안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순복음 원당교회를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정치권과의 유착 의혹으로 물의를 일으킨 신천지가 이십 대 대선이 끝난 뒤 공격적인 포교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신천지가 조직적으로 지지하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신천지 포교 활동이 더욱 기승을 부릴 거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최근 신천지가 한 교회로 보낸 우편물입니다. 조건부 종말론으로 불안감을 조장하면서 최후 심판은 열두 지파장이 하는 것이라는 신천지 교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선교회 목회자들은 교회 목회자들에게까지 신천지 포교가 이뤄지고 있다며 신천지 측에 항의하려고 해도 신천지 쪽에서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전국 이단 상담소에 따르면 신천지는 최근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공격적인 포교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신천지가 없더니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퍼져가지고 그래요.
신천지가 그렇다니까. 왜 그러냐면 그것 때문에 이제 막 풀어놓고 또 에, 또 거기 그 신천지에 들어가서 뭐 이제 했으니까 어떻게 다 해놨겠지. 다 포섭을 했겠지.
무서워, 무서워. 나가래도 안 나가.
응, 나는 신천지에서요. 이런 말 정말 하지 말어.
신천지는 또 신천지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 개선을 위해 이른바 밭갈이 작업을 펼치며 지인이나 가족들을 포교 대상으로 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측은 신천지가 최근 신천지 탈퇴자들에게 다시 연락을 취하며 회유하려는 시도가 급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신천지가 조직적으로 지지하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신천지 포교 활동이 더욱 기승을 부릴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내부 분위기가 기대감이 있겠죠, 그들은. 기대감이라는 게 당장 지금 이만희 재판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 현실적인 거니까. 그리고 이제 이만희 교주의 뭐 입지가 좀 섰다고 그럴까? 신천지 내에서.
이제 신천지를 핍박했던 뭐 아주 왼수 같은 그런 후보가 되지 않은 것에 대한 안도감이라고 그럴까요? 어, 되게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한편 신천지 내부에선 내부 제보자 색출 등에 나서며 조직 단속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최근 신천지가 이만희 교주 재판 과정에서 판검사를 상대로 로비를 시도한 정황이 드러나고 신천지 간부들이 성폭력 혐의 등으로 고발되는 등 공익 제보가 이어지면서 신천지 내부에서도 어수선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공개적인 포교 활동과 함께 정체를 숨긴 모략전도도 상당 부분 이뤄질 것이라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동해안 산불 피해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서 서른다섯 채의 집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한교총 서른다섯 개 회원교단이 한 가정씩 책임을 지고 거처를 잃은 이재민들을 위해 집 짓는 일에 앞장서기로 한 겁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지난 사 일 경북 울진에서 시작한 산불은 하루아침에 모든 걸 태웠습니다. 삼천칠백여 명의 소방 인원과 팔십여 대의 헬기, 삼백오십여 대의 소방차가 산불을 진압하기 위해 매일 동원됐지만 구 일 만에 주불을 잡을 정도로 불길은 거셌습니다. 하루아침에 집을 잃은 주민들은 망연자실 그 자체입니다.
제가 딱 저기 왔는데 집이 깔아앉아 버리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고 진짜 제가 아우 참 그때 그랬어요. 하여튼 제가 말할 수 없었어요, 진짜. 완전히 한 며칠은 진짜 어, 눈 이렇게 딱 감으면 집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이랬는데.
거처를 잃은 주민들은 임시 숙소에 머물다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는 등 이중고를 겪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시급한 건 집을 잃은 주민들에게 보금자리를 안겨주는 것. 경북 울진의 경우 지난 이십이 일부터 이재민들을 위해 임시 조립주택 설치를 시작했지만 아직 갈 길은 멀기만 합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집을 잃은 이재민들을 위해 집 지어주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한교총은 상임회장단과 대표회장단 회의를 잇따라 열어 서른다섯 개 회원 교단이 한 가정씩 맡아 집을 지어주는 일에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경북 울진의 경우 삼백육십구 가구가 모두 불에 탔는데 한교총이 약 십분의 일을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집이 모두 불에 탄 가구라도 정부 지원금은 천육백여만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한교총의 집 지어주기는 이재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십오 일 울진 산불 피해 현장을 방문한 한교총 류영모 대표회장도 집을 잃은 이재민들에게 안타까움을 느낀다며 한국교회가 이들의 거처를 마련하는 일을 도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긴급한 것이 거할 곳이 없다는 거예요. 집을 잃어버렸으니까 가능하면은 우리 한국 교회가 좀 집 짓는 일에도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한교총 류영모 대표회장은 특별위원회를 조직해 하루라도 빨리 이재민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일을 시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 축하 예배를 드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교총은 오늘 한교총 사무실에서 열린 상임회장단 회의에서 정치적으로 오해받을 필요가 없다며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일부 보수교계는 대선 이후 윤석열 당선자 축하 예배를 준비 중이며 한교총 역시 비공식적으로 이 같은 제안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교총 류영모 대표회장은 당선은 축하할 일이지만 교회는 정치와 거리를 둬야 한다며 개인적으로라도 당선 축하 예배에 참석하는 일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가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끝나지 않은 이야기 교회 세습이란 주제로 좌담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좌담회에선 지난 일월 대표자 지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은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와 교회 합병 교단 탈퇴로 세습금지법을 빠져나간 여수 은파교회의 세습 문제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좌담회 패널로는 기독법률가회 정재훈 변호사와 기독연구원 느헤미야의 배덕만 교수, 교회개혁실천연대 집행위원장 김정태 목사 등이 나섭니다. 좌담회는 오는 삼십일 일과 다음 달 일 일 이틀 동안 진행되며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됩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서울연회는 오늘 서울 상동교회에서 스크랜턴 선교사 서거 백주기를 추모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윌리엄 벤턴 스크랜턴 선교사는 미국 북감리교회가 우리나라에 파송한 선교사로 조선 말기 병원을 설립해 가난한 이들을 치료하고 동시에 아현교회와 동대문교회, 상동교회 등을 설립해 복음 전도에 힘썼습니다. 스크랜턴 선교사는 일제에 강제징용된 조선인들을 위해서 일본 고베로 건너가 사역하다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서거했습니다. 스크랜턴 서거 백주기 추모위원회는 한국교회가 고인의 뜻을 받아 고통받고 상처받는 이들의 이웃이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기독교 가치관을 가진 대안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순복음 원당교회를 최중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성서적 가치관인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기반이 되는 학교를 설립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세대를 양성하고자 최선을 다하는 순복음 원당교회. 다음 세대 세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지금 한국교회는 계속적으로 어, 이, 이 부흥이 아니라 이제는 어, 쇠퇴하고 있는데, 저는 쇠퇴한다 치더라도 지금으로부터 어, 이 다음 세대들을 잘 세워서 얘네들이 성장해서 사회에서 활동하면 걔네들의 그 영향력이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주면은 다시 부흥의 바람이 교회에 일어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고 목사는 교회 부흥이나 교회가 세상에 주는 이미지는 다음 세대들을 어떻게 잘 세우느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세대를 잘 세우기 위한 계획은 어떤 것일까?
자라는 아이들, 얘네들이 정말 믿음으로 잘 기독교 가치관을 가지고 세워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기적 같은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기독교 가치관을 가진 아이들을 세우기 위해선 기독교 가치관을 가진 이 학교를 해야겠다. 그래서 기독교 가치관을 가진 대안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회 인근에 이천 평 정도의 학교 부지를 확보하고 이 년 뒤 개원을 목표로 설계 준비에 들어간 상태. 교육 과정은 유치원 이전부터 고등학교까지. 유치원 이전 과정을 특별히 도입하게 된 배경은 저출산 위기 극복을 위한 하나의 방안이기도 합니다.
예, 일반적으로 대안학교 하면 이제 유치부부터 있는데, 저희는 유치부 이전에 어린아이들을 아, 돌봄을 줌으로써 맞벌이 부부들이 아이를 맡겨놓고 직장을 갔다가 퇴근할 때 아이들을 또 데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돌봄 사역과 그리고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가정을 회복시키고 교회의 덕을 세우며 사회를 변화시키는 마더스 드림. 십 년 동안 진행된 마더스 드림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회복시키는 원동력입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처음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여성상이 무엇인지 배우게 되었어요. 그래서 돕는 배필로서의 아내의 역할이 무엇인지, 또 기도하는 어머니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면서 저에게는 새로운 사명을 갖게 해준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싸움이 많았고 남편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해결되기보다는 어, 서로 좀 멀어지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마더스 세미나의 강의를 듣고서 정말 변화의 주체는 남편이 아니라 제가 돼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정말 그것이 성경적인 모습이고 또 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부인의 아내의 모습이 남편을 세워주고.
이 같은 변화는 남편으로까지 이어져 믿음의 가정으로 성장했습니다.
저희 남편도 이제 아버지 학교에 <laughs> 등록을 하게 되고 세미나를 통해서 어, 저희 가정이 너무나 많이 변해왔고 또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이 저의 역할을 잘 감당하다 보니까 네, 큰 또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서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더스 드림 외에도 파더스 드림, 제자 훈련 등을 통해 변화된 성도들이 많습니다. 오래전 뇌졸중으로 쓰러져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받던 중 순복음 원당교회 전도사로부터 하나님을 만난 김병구 집사. 김 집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꿈이자 희망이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다녀도 그만 안 다녀도 그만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순복음 원당교회에서 이제 이런 그 교육, 그 성경학교, 성경대학, 제자반 이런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제 믿음이 생기고 이렇게 이제 복음이 저한테 이제 쌓인 거예요. 좀 몸이 자유로웠으면은 남 도움 안 받고 자유롭게 다닐 수만 있으면 복음 전하고 싶어요. 그게 제 희망이고 꿈입니다.
성도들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회복시키는 교회 안 사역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와 미자립 교회를 지속적으로 섬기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오고 있는 순복음 원당교회. 다음 세대 세움을 최우선 사역으로 삼고 있는 고경환 담임 목사는 학교와 교회 사역을 함께하며 한국 교회의 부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제 목회 철학은 왜 이제 학교 사역에 그렇게 집중하냐 하면, 강단은 아이들이 평일 때는 쓰고 주일은 우리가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주일은 우리가 거기서 예배드리고, 또 그러면 많은 부분 어, 학교를 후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학교와 또 교회 사역이 같이 이렇게 아, 나아갈 겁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제백십육 년차 총회를 오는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서울 신길교회에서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성총회는 최근 임원회를 열어 이같이 결정하는 한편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일박 이일로 단축하는 대안도 마련됐습니다. 당초 기성총회는 총회 장소로 외부 리조트 시설도 고려했지만 이 경우 지방자치단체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문제점 등이 제기돼 신길교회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한편 기성총회 목사 부총회장에는 대연교회 임석웅 목사와 열방교회 정성진 목사, 조치원교회 최명덕 목사 세 명이 출마했습니다.
밥상공동체 연탄은행이 지난 동절기 연탄 나눔 활동으로 에너지 빈곤층 만 오천 가구에 이백사십일만 오천여 장의 연탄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탄 나눔 활동엔 총 이천팔백이십일 명의 봉사자들이 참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연탄은행은 이와 더불어 난방유 지원과 난방시설 교체, 주거 개선 사업 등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연탄은행 대표 허기봉 목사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연탄 후원과 봉사가 급감한 어려운 상황이지만 후원자, 봉사자들 덕분에 따뜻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기독 엔지오 굿피플이 최근 인도네시아 말라카 지역에 식수 위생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굿피플은 현지 엔지오 단체와 협력해 우물 시추와 위생시설 설치, 주민주도형 종합위생교육 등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굿피플은 말라카 지역 주민 대부분이 만성적인 식수난에 시달리며 열악한 위생 환경으로 전염병 위험에 노출돼 있었다며 주민들이 깨끗한 환경에서 행복하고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내일은 수도권을 제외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일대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겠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으로 올라 대기질은 좋지 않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이 도에서 영상 육 도, 낮 최고기온은 십이 도에서 십팔 도로 일교차가 매우 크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